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오늘은 아마존 그리고 2일은 애플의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요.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충족시켜 줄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오늘은 또 4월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그리고 내일이면 또 근로자의 날로 휴무기도 하고요. 오늘 뭔가 좀 기분이 붕 뜰 것 같은데 여러분 매매 좀 잘 하셔서 이 4월달 마무리 잘 해보시죠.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삐아 종목입니다. 자, 이 삐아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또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이 4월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특별한 선물과 함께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삐아의 종목 주가 차트의 흐름이 드디어 이렇게 4거래일 만에 다시 한번 크게 급등하면서 전일 대비 무려 30%나 크게 급등세와 함께 상한가 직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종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사실상 그동안에 주가가 워낙 하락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실망도 하시고 좀 불안도 하시고 하셨을 텐데 다시 한번 여러분 기회를 잡고 오늘 이렇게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또 최근에 이 화장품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있잖아요. 특히 아모레 퍼시픽의 또 1분기 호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즉 화장품 업종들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관련주들도 일제히 상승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특히 삐아는 여러분들 신형 스팩 7호와 합병을 통해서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던 스팩 합병주라는 거죠. 특히 2004년도에 설립됐는데 바로 색조 전문 브랜드입니다. 크게는 네 가지인데요. 하나는 삐아를 중심으로 하는 베이스 메이크업 브랜드 어바웃톤, 또 알파 세대를 겨냥한 기초 화장품 브랜드 에디비, 또 실용성을 중시하고 있는 데일리 메이크업 브랜드 이글립스. 그래서 지금 총 4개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해 뭐 연결 기준 매출액을 보니까 한 382억 정도 되고 영업이익도 416억 기록하고 있거든요. 특히 합병으로 발행되는 신주가 자 117만 3,984주. 특히 합병 후에는 발행주식 총수가 968만 2,187주입니다. 특히 합병을 좀 통해서 유입된 자금을 이 브랜드 광고 강화를 하고 있고 여기 또 신규 사업까지 투자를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앞으로의 미래 성장 가능성 얼마나 더 크게 갈 수 있을까라는 거죠. 여러분 일단은요, 오늘 이렇게 30% 넘게 급등하면서 18,330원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 지금부터가 정말로 여러분 중요합니다. 아마 지금 자리에서 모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요. 좀 빠르게 반응하셔야 될 것 같은 거. 삐아 공식 기사화됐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다음 주, 또 아니 당장 이번 주죠? 내일 하루 쉬고요.
다시 한번 피크 예상해 볼 수 있고요. 내가 최소 삐아라는 종목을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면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될 부분입니다. 이미 여의도 쪽에서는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앞으로 이 종목, 특히 이런 이슈를 안고 크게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지금의 매수, 매도, 이 타이밍, 또 상승 모멘텀 여전히 충분하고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도 있으니까 이런 보유하신 채로 제가 알려드린 적정 구간 짚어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난 여지껏 삐아라는 종목을 지금까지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린 정보 고드란히 여러분 빠짐없이 확인해 보시고 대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30% 상한가 직행한 자리로부터 자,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큰 건이고요. 특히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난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 제가 무료로 드립니다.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 혼자서 기사 보고 투자하고 있어서 하실 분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셨다면 이제는 아닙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은 보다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더 이상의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반대로 극대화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삐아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 두 글자로 삐아라고 남기시는 분들, 자, 빠르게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이 대응 방법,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급등, 특히 상한가로 올라간 자리에서부터 이제 내일 하루 쉬고 당장 모레 다시 한번 영선종의 상승 랠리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냐? 내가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삐아가 3거래일 만에 껑충 뛰면서 드디어 4거래일째 바로 또 상한가 직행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뭐 화장품 관련주들이 다 일제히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 특히 아모레 퍼시픽 1분기 또 호실적 발표를 했잖아요. 자, 이런 또 하나의 화장품 브랜드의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코스닥 스팩 합병 상장 이후에 앞에 3거래일 동안 워낙 하락세를 보이다 보니까 정말 오늘의 주가의 급등 반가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여러분. 결국은 미래가 보이기 때문에 주가는 또 이렇게 반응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향후에 자, 이렇게 삐아가 오늘 화장품 관련주로서 상승세 타면서 상한가 지키겠는데 과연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어떨지 아직은 또 정확히 모르실 거란 말이죠. 또 최근에 주가의 흐름이 워낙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상한가로 갈지라도 한편으로는 또 불안한 생각 드실 수도 있고 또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좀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이렇게 주가는 계단식으로 3거래 연속적으로 하락 뒤에 바로 반등하면서 오늘 상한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죠, 여러분. 과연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지 어떨지, 자, 앞으로 어떻게 내가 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좀 막연하실 텐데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선택과 집중 여러분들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미리미리 여러분 좀 피드백을 좀 받아보시면서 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뿐만 아니라 또 세력들의 움직임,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이 정보를 좀 받고 확실하게 대응만 잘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별거 없거든요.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란 말이죠. 근데 한계가 있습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확실히 자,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되어주기 때문에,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이후부터 추세를 잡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내가 뭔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그동안 사실 없다 보니까 대부분이 3거래 연속적인 하락 속에서 못 버티고 매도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삐아라는 종목 정보는 어차피 무료, 이제 시작도 안 했습니다. 010-4984-1710으로요. 자, 삐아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여러분, 물론 주가는 늘 등락을 반복한단 말이죠. 늘 오르기만 한 것도 아니고 늘 떨어지기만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때 여러분 구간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면서 추가적인 이 피드백 이렇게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삐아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 자, 1710으로 두 글자로 삐아라고만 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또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일 하루 쉬고 다시 다음날 이런 좋은 흐름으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4월달 마지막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무료 추천 정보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